아침 먹고 가야지. 오늘 아침 메뉴는 민수기 28장 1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무교절 그리고 칠칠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말씀하십니다. 먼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의 의미는 넘어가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애굽에서 행한 마지막 재앙인 장자들의 죽음 가운데 피의 표식이 있는 히브리인들의 집을 넘어가심으로 재앙을 면하게 하신 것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유월절에는 가족 단위로 모여 어린 양을 잡아 식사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억했습니다. 두 번째 절기는 무교절입니다. 무교절은 애굽으로부터의 해방을 기념하는 날로 유월절의 다음 날부터 연속되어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절기입니다. 유월절과 사실상 하나의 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 17절에 명절이라고 하는 단어는 취한 자와 같이 뛰다 혹은 즐겁게 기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축제의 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축제의 날인 무교절 일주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어야 합니다. 무교병이라는 단어의 의미 속에는 향긋하다, 맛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절기는 축제와 꼭 맞는 의미를 지니고 있지만 누룩을 넣지 않고 물과 밀가루로만 만들어진 빵이 맛있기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무교병이 맛이 나지 않은 상태인데 이와 같이 향긋하다 혹은 맛있다라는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레위기 2장과 고린도전서 5장을 보면 누룩이라는 것은 죄와 부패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제하여 버린 무교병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면으로는 맛이 없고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지만 영적인 면에 있어서는 죄와 부패가 제거된 거룩한 모습이기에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기는 칠칠절입니다. 유월절 이후 7주간 지난 후에 맞게 되는 절기입니다. 보리수확의 첫 열매를 드리는 초실절 이후 50일째 되는 날로 50번째라는 뜻을 지닌 오순절이라고도 불리며 밀과 보리를 거두는 시기이기에 맥추절로 불리기도 합니다. 유월절 그리고 초막절과 함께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바로 칠칠절입니다. 오순절이라고 불리는 이 칠칠절은 구약시대에는 추수로 인해 물질적 풍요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의미인데 신약시대에는 오순절 성령 강림하심으로 의미가 확장되어 영적인 풍요로움까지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의 세 절기는 이스라엘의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는 날들은 과거의 하나님을 떠올리며 과거의 영광에 머물기 위함이 아닙니다. 과거의 고난과 역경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떠올리기 위함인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빠밤. 올 한 해 나를 인도해 오신 하나님의 역사를 떠올려 봅시다. 그리고 감사합시다. 감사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은 오늘 내 삶을 더 풍성하게 그리고 의미 있게 하실 것입니다.